안녕하세요. 조종대입니다. 워드 패밀리로 영단어 처음 익히기 19번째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8번째 발음 복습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8번째는 of, ug, un 해서 자, 첫 번째 곰, 사자, 여우 등의 새끼. 네, cub였죠. Cub. C-U-B, cub. Rub, 문지르다, 비비다. Tub, 네, 통, 욕조였죠. Tub. 클럽, 동호회, club, C-L-U-B, club. 그 다음 발음, UG, 어그, bug, 벌레, hug, 네, 껴안다가 되겠죠. Mug, 머그잔, drug, 약. 그리고 UN 발음 on, 재미, 재미있는, fun, gun, 총, run, 뛰다, 달리다, 해, 태양, sun, S-U-N, sun. 19번째 오늘의 발음은 UCK, 어크로 발음합니다. 첫 번째 단어 duck, 오리. 두 번째 단어 luck, 행운, 운. 세 번째 suck, 빨아먹다. 네 번째 truck, 트럭. 두 번째 발음은 UMP, ump로 발음합니다. Bump, 부딪히다. Dump, 버리다, 쓰레기, 더미. 그리고 점프, 뛰다, 점프하다, pump, 펌프, 퍼올리다. UNK, unk, chunk, 두툼한 덩어리, junk, 잡동사니, 쓰레기, skunk, 스컹크, 트렁크, 나무 몸통, 트렁크, 큰 가방. Read and mark, 읽고 표시해 봅시다. 자, suck, 빨아먹다, 첫 번째 그림이죠. 두 번째 그림은 luck, 운, 행운입니다. Duck, 오리죠. 첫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은 트럭. Bump, 부딪히다, 첫 번째 그림이고요. 두 번째 그림은 dump, 버리다. 네, 이런 뜻이죠. Pump, 펌프, 퍼올리다. 두 번째 그림이고요. 첫 번째 그림은 점프, 뛰다, 점프하다.
Junk, 큰 덩어리지요. 첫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은, 아, 다시, 첫 번째 그림이 아니고 두 번째 그림이죠. 잡동사니 쓰레기죠. 첫 번째 그림은 chunk입니다. 네, chunk, 두툼한 덩어리, 발음이나 여러 가지로 상당히 혼동스럽기도 하지요. 트렁크, 뒤쪽이죠. 큰 나무줄기나 여행용 가방을 트렁크라고 하고, 앞에는 동물 스컹크가 됩니다. 자, write and speak. 적어보고 말해봅시다. 철자를 익히는 시간입니다. 행운, 운, luck, L-U-C-K, luck. 두툼한 덩어리, chunk, C-H-U-N-K, chunk. 버리다, dump, D-U-M-P, dump. 나무 몸통, 트렁크, 큰 가방, trunk, T-R-U-N-K, trunk. 오리, duck, D-U-C-K, duck. 잡동사니 쓰레기, junk, J-U-N-K, junk. 부딪히다, bump, B-U-M-P, bump. 트럭, truck, T-R-U-C-K, truck. 뛰다, 점프하다, jump, J-U-M-P, jump. 펌프, 퍼올리다, pump, P-U-M-P, pump. 빨아먹다, suck, S-U-C-K, suck. Skunk, skunk, S-K-U-N-K, skunk. Guess and write, 추측하고 적어봅시다. Dump truck, T-R-U-C-K, truck. 초콜릿, chunks, C-H-U-N-K-S, chunks. Junk food, J-U-N-K, food, junk food. Pack a trunk, 여행 가방을 꾸리다, T-R-U-N-K, trunk. 힌트, 추가 단어입니다. 초콜릿, 초콜릿, food, 음식, pack, 짐을 싸다. Read and circle, 읽고 동그라미 해봅시다. 문장에서 익혀보는 시간입니다. 행운을 빌어. Good luck to you.
2번, 광고 메일은 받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receive junk mail. 쓰레기 메일, junk mail. 3번, 그는 트럭을 운전한다. He drives a truck. He drives a truck. 4번, 사과를 덩어리로 잘라라. Cut the apples into chunks. 예, 덩어리, chunk. 5번, 그의 차가 나무 몸통을 들이받았다. His car hit a tree trunk. 6번, 그 소년은 너무 좋아 깡충깡충 뛰었다. The boy jumped for joy. 힌트 추가 단어입니다. Receive 받다, mail, 메일, drive 운전하다, hit 치다, for joy 기뻐서. 이제 마지막으로 파생어 보는 시간입니다. Bump 부딪히다에서 bumpy 울퉁불퉁한, 범퍼 자동차 범퍼 충격 완화 장치. Dump 버리다에서 dumpy 체구가 땅딸막한, 덤핑 투기 폐기. 자, 오늘은 파닉스 19일째 살펴보았습니다.